아침입니다. 너무 춥습니다. 어, 텐트를 좀 말려야 돼요. 많이 젖었어요. 보이나? 이게 다 습기가 차가지고 결로? 뭐 그런 건데 우선 쟤를 좀 말려야 돼요. 해가 좀 더 떠야지. 저 위에 있는데 좀 있으면 올라올 것 같아요. 어, 그거 올라오면은 좀 말리고 해야죠. 말리고 정리하고 어제 먹다 남은 만두 그거 좀 먹고 출발해야죠. 우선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벌처럼. 안에는 어떻게 정리하냐면 어제 꺼낸 거 꺼낸 가방에 그대로 놓으면 됩니다. 아휴. 아, 텐트를 반대쪽에 쳤어야 해가 바로 올라오는데 여기다 쳐가지고 해가 늦게 올라오네. 밥을 아, 웅덩이 싫어. 어제 먹다 남은 만두 어, 경운기 생각보다 얼진 않았어요. 다행히.
산길 올라가고 있는데 바닥에 돈이 떨어져 있어요. 일 위안, 일 위안, 일 위안이면은 백팔십 원, 백팔십 원. 일 위안으로 먹을 수 있는 거 있나? 하여튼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어디다 쓸지 몰라도 잘 보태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 위안이 아니었어요. 옆에 보니까 또 떨어져 있어요. 이 위안. 보이나? 잠깐만. 아, 이 위안. 아이고, 그러면은 말이야. 삼백육십 원 잘 쓰겠습니다. 이게 자꾸 돈이 떨어져 있길래 주변에 또 뒤져봤는데 없더라고요. 이게 끝인 것 같아요. 아싸, 돈 주웠다. 돈 주울 때 먹네. 아니, 제가 어제 카메라를 자기 전에 찍어놓은 걸 봤는데, 아니 표정이 다 너무 어둡더라고요. 뭐 처음 키는 카메라가 어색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도 너무 인상 쓰고 그러더라고요. 햇빛에, 햇빛 때문에 그런가. 그래서 이제부터 좀 웃으면서 찍겠습니다. 근데 억지로 웃기가 쉽지 않은데. 이 아까 산에서 내려와서 한참 달리고 있는데, 뭐 항상 시내 빠져나오면은 이런, 이런 옥수수 창고, 저장고 이런 게 엄청 많더라고요. 여기 농촌분들은 이게 주식인가? 아니면은 이거를 말려서 파는 건가? 이게 엄청 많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게. 이거를 도리토스 만드나? 도리토스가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한참 달리다가 배고파서 섰습니다. 그냥 길바닥에 섰고요. 그 과자 항상 먹던 거, 그 파이, 빵 같은 거 그거 하나 먹고 이거 드디어 먹어보려고 꺼냈습니다. 사과배, 배사과. 그냥 먹어도 되나? 깎아 먹어야 되나? 깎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깎아 먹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예, 제가 주로 쓰는 나이프고요. 뭐 포크, 수저, 나이프 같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피면 수저, 이렇게 피면은 포크 다 펴서 빼가지고 분해를 해서
Power off.
이걸 끼면 칼입니다. 뭐 여기서는 제가 별 쓸 일이 없어요. 계속 라면만 먹어서 쓸 일이 없습니다. 칼이 막 잘 들진 않아요. 근데 뭐 안 들지도 않고, 그리고 쓰레기는 항상 주워갑니다. 어, 이게 과일이 왜 작아졌지? 처음 거보다 좀 작아진 것 같아. 이게 아닌데. 맞네. 작아지네. 엄청 하얘요, 생각보다. 그냥 배입니다, 배. 사과배는 아니고 그냥 배. 또 달리다가 작은 마을은 아닌 것 같아요. 지도에는 이렇게 큰 마을이 없, 없다고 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이럴 줄 알았으면 여기서 뭐 밥을 먹고 할 텐데, 이 전에 조그만 슈퍼에서 물하고 무슨 뭘 샀, 뭐 컵밥, 컵밥 같은 걸 샀어요. 중국식으로. 그거 먹으려고. 여기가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생각보다. 그리고 여기가 무당벌레가 엄청 많은데 거짓말 많이 못해서 한 일억 마리 본 것 같아요, 진짜. 무당벌레가 그냥 사방에 다녀요, 사방에. 그냥 뭐 자전거 타다 보면은 온몸에 다 붙어요. 아니 마을 이게 막 벽에 이게 다 무당벌레, 무당벌레, 무당벌레. 이거 다 물어 이렇게 기어, 기어다니는 거예요. 다. 이거 재난입니다, 재난. 너무 많아. 제가 마지막에 무당벌레 찍었던 데서 그냥 밥을 먹었고요. 좀 더 가려다가 이런 창고 같은 데 있는데 여기서 물어봤거든요. 텐트 칠 만한 곳이 있냐. 그러니까 지금 자전거 세워져 있는데 거기다가 그냥 치라고 하시네요. 근데 너무 찻길이라 괜찮나? 좀 죄송하기도 하고 일단 여기다 오늘은 텐트를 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먹어봐야 되는데 음, 실패하면 망, 끝날 것 같은데? 맛있었으면 좋겠다. 옛날에 유튜브에서 본 것 같은데 한국 식품 어떤 것도 발열팩으로 되는 걸 봤거든요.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이게 무슨 소스 같은 거? 소스, 아이고, 소스 같은 거? 그리고 아, 이거 쌀인갑다. 쌀. 씨, 한문이라서 모르겠어요. 쌀 같고, 이게 발열팩. 이거는 발열에 쓰는 물? 음, 물이 먹어도 되는 건가? 근데 이게 써 있었는데 먹으라고 했었는지 먹지 말라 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이게 답니다. 그러면은 좀 설명서를 보고 안 되겠다. 전화기가 있어야 되겠다. 아하. 쌀이랑 이걸 먼저 넣으래요. 넣읍시다. 오, 쌀.
쌀이랑 넣는 게 맞나? 아이씨, 먹는 물인가? 맞는 것 같은데. 음, 넣어놓고 하고, 어? 아, 이걸 뜯고 이걸 넣고 물 하고, 물 얼마큼 넣어야 되지? 아, 열이 넌, 열이 여기 써있는 건 딱 열이 나기 전까지만 물을 넣으래요. 무슨 말이지? 맞나? 더 넣어야 되나? 근데 냉수를 넣으라는데 냉수를 넣으면 되나? 이거 보면은 이거 넣고 물 넣으라고 돼 있는데 역시 망한 건가? 흔들었어야 되나?
어씨, 맞나? 어, 조금씩 부풀어 오르긴 하는데. 오, 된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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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난다, 열난다. 오, 씨. 오, 자. 일단 어떻게 했지? 이걸 닫고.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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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닫고 여기 놔두고 그래요. 어, 이렇게 하는 건가? 오, 된다. 맛있으면 또 사 먹을 건데 맛있었으면 좋겠다.